우승 트로피를 눈앞에 두고도 매번 들어올리지 못한 채 씁쓸한 박수만 쳐줘야 했던 그들. 이제는 우승 트로피 가장 가까이에서 그들을 먼저 기다려봅니다. 제5회 인카금융 superbowling 챔피언 결정전. 이제 남자부 두 팀만이 남아있습니다. 천안시청과 광주시청의 맞대결, 계민영 해설위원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자, 광주시청이 이제 본선에서 1위로 챔피언 결정전의 가장 높은 자리에서 이제 남은 팀들의 그 순위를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천안시청이 결국에는 그 남은 한 자리를 차지할 수 있게 됐습니다. 아, 광주시청은 슈퍼볼링에서 지금 3년 연속 결승전에 진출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말씀 그대로 정말 눈앞에 두고도 우승을 차지하지 못했었는데요. 이번에는 과연 그 우승 트로피를 차지할 수 있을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천안시청은 지금 본선 2위로 올라와서 앞선 경기 이제 울주군청을 상대로 해서 승리하고 결승전에 다시 올라왔는데요. 천안시청은 이미 또 2021년에 우승한 경험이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습니다. 다시 한번 이번 제5회 인카금융 슈퍼볼링에서의 우승을 노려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먼저 이제 3인조전에 나설 선수들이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지금 3인조전과 2인조전으로 나란히 치러지게 될 경기. 광주시청을 먼저 보게 된다고 하면 이제 본선의 경기 결과 정말 좋은 성적을 계속 거뒀습니다. 단 한 번도 상대팀에게 모든 경기를 내준 적 단 한 번도 없이요. 특히나 이제 본선 15번째 경기였습니다. 천안시청과의 맞대결에서 승점 2대2로 그때는 당시에는 이제 승부를 가르지 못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 결과 정말 본선 1위로 이렇게 올라오면서 지금 챔피언 결정전 남자부에서 이렇게 경기를 펼치게 되겠습니다.
그렇죠. 자, 천안시청은 이 본선 초반에는 상당히 흐름이 좋았습니다만 중반에 이제 세종볼링협회에게 정말 생각지 못한 일격을 당하게 됐고 좀 쉽지 않은 그런 경기를 이어오면서 본선 맨 마지막 경기에서 결국에는 그 챔피언 결정전 진출을 확정지었고 1위 자리를 앞두고 조용훈 선수의 그 마지막 샷 지금도 저도 기억이 나는데요. 결국에는 지금 2위로 올라와서 다시금 이제 결승전에 올라와 있습니다. 3인조전에 나서 지금 주장인 차인호 선수의 모습도 보이고 있는데요. 조금은 이제 긴장된 표정도 느껴집니다. 본선에서 1, 2위를 차지했던 두 팀. 스트라이크 확률에 있어서는 광주시청이 60%로 근소하게 더 높았고요. 스페어 확률에선 광주시청이 92%, 웬만하면 핀을 다 놓치지 않고 처리를 해줬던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average first throw, 그러니까 평균 초구가 처리가 되는 개수에 있어서는 천안시청이 9.51개로 근소하게 더 높은 스탯을 보여주고 있는 양팀의 본선에서의 맞대결이었습니다.
자, 오늘 라인업 살펴보겠습니다. 임병구 감독의 선택, 천안시청은 3인조전의 리드오프로 김희진 선수를 선택을 했습니다. 그 뒤로 정현수 선수와 차인호 선수가 준비를 하고 있고요. 2인조전의 리드오프는 김선우 선수에게 맡겼습니다. 그리고 조용훈 선수가 그 짝이 돼주면서 오늘 광주시청을 상대하도록 하겠습니다. 광주시청의 김영성 감독의 선택, 3인조전 리드오프 이정수 선수로 가장 먼저 앞세웠고요. 그 뒤로 이재중과 김현상, 2인조전의 리드오프 박동혁 그리고 이익규 선수가 그 뒤를 받쳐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5회 인카금융 superbowling, 이제 남자부 왕좌에 앉을 그 팀이 결정될 순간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5회째 항상 이제 결승전을 중계하면서 느낀 바지만 그 어느 때보다 긴장된 순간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정말 수많은 경기를 펼치면서 이 단 한 순간을 위해서 노력을 한 거니까요. 정말 두 팀 모두 다 최선을 다해서 저 트로피를 갖기 위해서 노력해 주기를 바라봅니다.
그렇습니다. 자, 눈앞에 이제 트로피가 있고요. 예, 더더욱 더 우승에 욕심이 날 선수들, 먼저 3인조전 천안시청의 김희진 선수, 리드오프로 나서는 김희진 선수가 포문을 열겠습니다. 자, 이번 대회 average first throw 9.5개를 기록하고 있는 김희진 선수, 54%의 스트라이크 성공 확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천안시청은 지난 3위 결정전에서 한번 경기를 펼치고 왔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좀 몸이 풀려 있는 이점이 있거든요.
그렇군요. 자, 김희진의 출발은 오, 스플릿이 남을 뻔했습니다만 한 핀만 남았습니다.
네, 다행히 그렇죠. 일단 출발 나쁘지 않습니다.
네,
자, 이 게임을 위해서 선수들 정말 많은 경기를 치러 왔었기 때문에 조금의 긴장감도 가미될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자, 하지만 팀전이니만큼 선수들과의 팀워크를 통해서 빠르게 긴장감을 풀어나가야겠습니다.
네, 남아있는 4번 핀을 처리할 준비하고 있는 김희진 선수입니다. 자, 4번! 오! 와, 이게 웬일인가요?
자, 일단은 오픈 프레임이 먼저 발생을 했습니다. 자, 긴장을 좀 많이 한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자, 아마도 책임감과 부담감이 좀 더해진 것 같은데요. 일단 이렇게 된다면 광주시청의 이정수 선수에게는 약간의 긴장감을 풀어줄 수 있는 계기를 만들어줬어요.
스트라이크 성공 확률이 무려 67%인 이정수 선수입니다.
자, 왼손 볼러고요.
자, 이정수는 스트라이크로 출발합니다.
오! <laughs> 자, 일단은 가뿐하게 스트라이크로 시작을 했습니다.
네.
자, 상대방이 일단 먼저 조금 허점을 보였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을 또 간과하지 않고 틈새를 노렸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최근 2년 동안의 우승컵을 눈앞에 두고도 준우승을 거뒀던 그 아쉬움, 일단 그 출발이 산뜻한 광주시청이었습니다. 이어서 천안시청의 두 번째 선수는 정현수 선수.
자, 일단 지난 동료의 그런 실투는 빨리 잊어버려야겠습니다.
그렇죠.
지금 그럴 시간이 없죠?
네, 정현수.
자, 길게 보냈고요.
정현수 스트라이크!
좋습니다. 바로 무마해주는 깔끔한 샷 정현수 스트라이크를 만들었네요.
자칫 분위기가 가라앉을 뻔했었던 부분인데요. 정현수 선수가 또 잘 끌어올려놨습니다.
그렇죠. 이런 부분은 빨리빨리 지금 무마를 해줘야 돼요. 자, 팀 분위기를 바로 살려줬거든요.
그렇죠.
네, 아주 잘했습니다. 적절한 순간에 스트라이크를 빠르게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자리로 돌아가서 김희진 선수의 무릎을 살짝 쳐주면서 괜찮아라는 듯한 또 제스처를 보여줬습니다.
팀전에서는 무조건 팀을 믿어야 됩니다.
그렇죠.
본인이 잘 되지 않되더라도 잘 풀리고 있는 선수가 충분히 풀어줄 수 있어요.
네. Average first throw 9.39개, 스트라이크 성공 확률 55%의 이재중 선수.
자, 스트라이크 확률이 높은 이재중 선수 두 번째.
이재중도 스트라이크!
자, 바로 더블로 연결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사실 이재중 선수의 이제 작년 superbowling 기록을 보게 되면 굉장히 좋았었거든요.
그렇죠. 엄청난 스트라이크 확률을 보이면서 우수한 성적을 냈었는데요.
네.
자, 이번에도 역시 그 행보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리드오프 이정수에 이어서 이재중 선수까지 스트라이크 행진을 바로 이어가고 있는 광주시청. 그리고 천안시청의 그 스트라이크 행진을 이어가야 될 차인호가 나섭니다.
자, 일단은 초반부터 약간 뒤지게 된 상황인데요. 자, 빠르게 무마할 수 있습니다.
네.
따라잡을 수 있고요.
캡틴 차인호. 차인호는 10pin.
10pin 다시 남았습니다.
네.
자, 우리 선수들 아무래도 조금 더 열의를 가지고 스윙을 하고 있다고 할까요? 그런 느낌이 많이 들거든요.
네.
자, 그만큼 집중을 하고 있는데 일단은 아쉽게는 10번 핀 남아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무대가 무대인지라 예, 더욱더 좀 긴장하고 몸에 또 힘도 들어가 있는 선수들이고요. 일단 차인호 선수의 챔피언 결정전 결승전의 첫 투구는 9핀, 10pin을 남겨놨습니다. 10pin 처리를 위해 던져줬고요. 10pin 던지고 바로 돌아섰던 차인호였습니다.
자, 그렇죠. 일단은 오픈 프레임이 더 이상 발생하지 않도록 해야겠어요.
네.
천안시청. 그리고 다시 한번 플랜을 짜고요. 상대팀 광주시청 정말 호락호락하지 않거든요.
아, 그럼요. 예.
지금 이 갈고 나왔습니다. 광주시청 팀. 눈앞에 있는 그 발 한 발을 디디기 위해서 지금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71%의 스트라이크 성공 확률을 보여주고 있는 김현상 선수인데요. 이번 superbowling 대회에서 이제 첫 퍼펙트를 기록해주기도 했었습니다.
그렇죠. 그만큼 굉장히 좋은 컨디션 보여주고 있는데요.
네.
김현상. 김현상 ten pin 메신저 건드리면서 자, ten pin 넘어갑니다.
자! 아! <laughs>
김현상의 ten pin 넘어갑니다.
아, 좋습니다. 대단해요. 저렇게 늦게 떨어질 수 있나요? 지금 와, 이 챔피언 결정전인 거를 10번 핀이 알고 있는 것 같아요.
와. <laughs> 모두의 애간장을 녹이면서 ten pin이 결국에는 넘어갔습니다.
자, 메신저 핀이 쳐줬는데 두 번이나 쳐줬거든요.
네.
자, 그래도 버티다가 결국에는 넘어갔습니다.
그렇습니다. 김현상 선수도 오랜 시간 지켜보다가
그렇죠. 끝까지 저렇게 지켜보는 만큼 간절한 거예요.
그렇죠. 예. 자, 이렇게 해서 지금 광주시청은 3명의 선수 모두 스트라이크. 그러면서 터키까지 갔습니다.
자, 출발이 아주 좋은 광주시청인데요.
네.
자, 이번에는 왼쪽 레인에서 첫 번째 투구를 하게 되겠습니다.
다시 나서는 리드오프 이정수. 이정수 갑니다. 그리고 7번이 여기서 남았습니다.
자, 역시 pocketing은 성공을 했는데요. 자, 이번에는 핀이 남아있죠.
네. 뒤에서 이제 주장인 이익규 선수, 예, 오명수 선수도 동료들의 경기를 지켜보고 있는 가운데,
자, 조금 길게 공이 빠져나가주지 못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얇게 핀 액션이 나왔던 지난 투구였어요.
그렇습니다.
자, 일단 스트라이크는 끊겼지만 스페어를 해 나가야겠습니다.
그렇죠. 갑니다. 7번 처리.
네.
가볍게 처리를 해냈던 이정수.
자, 지금 고지가 눈앞에 있거든요.
네.
두 팀 중에 과연 어떤 팀이 정상을 밟을 수 있을지 정말 흥미진진해지고 있는데요.
자, 지금 광주시청의 스트라이크 행진이 이제 잠시 멈춘 틈, 이제 천안시청은 좀 파고 들어야겠습니다.
그렇죠. 일단은 긴장감을 빨리 떨쳐버렸을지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예.
김희진 선수.
왼쪽 레인에서 첫 투구에서는 너무나도 아쉬웠던 이제 오픈이 있었던 김희진인데요.
자, 부담감보다는 집중을 조금 더 해야 될 때입니다.
네. 갑니다. 김희진 오른쪽 레인에서의 결과, 아하, 상당히 두껍게 들어갔어요.
자, 3번, 6번, 10번 지금 생각처럼 풀리지 않고 있습니다.
네. 바로 돌아오자마자 동료들의 조언을 구해보고 있는 김희진 선수.
자, 지금 그만큼 레인이 호락호락하지 않기 때문에 약간의 미스 샷만으로도 지금 굉장히 핀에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그렇죠.
자, 이럴 때일수록 긴장을 좀 풀어야겠습니다.
네.
상대팀이 앞서 나가고 있지만 일단 게임은 전반, 후반 두 게임으로 나눠져 있기 때문에 이따가 있을 2인조도 있거든요.
그럼요. 예.
자, 본인의 몫을 일단 최선을 다 해봐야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남아있는 핀 처리했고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4프레임까지 어느새 맞춰졌고 이제 경기 중반으로 접어들겠습니다. 자, 광주시청의 이재중 선수.
자, 많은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냈었는데요.
그렇죠.
앞서 오른쪽 레인에서 가볍게 스트라이크를 기록을 해줬고 이제 왼쪽 레인에서 레인을 바라보면서 마음가짐을 다시 다져봤습니다. 광주시청의 이익규 선수와 오명섭, 박동혁 선수까지 지켜보고 있는 가운데 2인조전에 박동혁, 이익규 콤비로 준비하고 있는 광주시청입니다. 이재중.
아, 타이트한 라인!
자, 이재중, 킥핀 밀긴 했습니다만 넘어가지는 않습니다.
자, 지금 5번 핀이 약간 밀려났거든요.
네,
자, 넘어졌으면 좋겠는데 그냥 미끄러져 갔어요. 그러다 보니까 일단은 핀이 인정이 됩니다.
그렇습니다. 네.
지금 굉장히 빠른 스피드에서 밀려나가는 지금 샷이 더 많이 나왔거든요.
와,
스키드가 너무 많이 나오다 보니까 입사각 자체가 지금 나와주지 못했어요.
이재중 선수도 조금 이제 됐다 싶은 그런 제스처를 취해줬습니다만 5번 핀.
그렇죠. 5번 핀이 밀려나가는 거를 봤기 때문에 핀 액션을 지금 기대를 했는데 일단 넘어가진 않은 상태로 지금 게임이 진행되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5번 핀이 자신의 자리에서 거의 지금 9번 핀 자리까지 옮겨갔었던 모습이었는데 결국에는 넘어지지 않았던 모습이었습니다.
그렇죠.
오명섭 선수가 우승은 광주시청이라고 하면서 예, 가벼운 춤과 함께 귀엽네요.
<laughs>
<laughs> 귀여운 모습으로 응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네, 오명섭 선수도 올 시즌에 지금 팀에 이제 합류를 해서 팀을 또 결승까지 올라갈 수 있게끔 정말 또 큰 역할을 해줬었고요.
그렇죠.
예, 자 5번 핀이 선인 것을 일단 기다리고 있는 이재중 선수. 지금 이 텀이 있는 이 시간도 좀 마인드 컨트롤 좀 잘하면서 5번에 끝까지 좀 집중을 해야겠습니다.
자, 비교적 스페어가 매우 수월한 5번 핀이 남았기 때문에 무난하게 처리할 수 있을 거라고 예상을 해봅니다.
아, 그렇습니다. 그런데 또 이렇게 또 큰 무대에서 생각지 못한 상황이 나오기도 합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예.
bowling은 변수가 많고 굉장히 멘탈적인 부분이 많은 영향을 끼치기 때문인데요.
이재중 5번 어렵지 않게 쉽게 처리를 해냅니다.
네. 좋아요. 차분히 잘 풀어나가고 있습니다.
네. 약간의 변수가 있었지만 흔들리지 않고 처리하고 돌아왔던 광주시청의 이재중 선수였습니다. 자, 이렇게 광주시청이 4프레임, 5프레임, 2프레임 연속 9 스페어를 보여줬고 좀 추격에 바쁘게 추격을 좀 알려야 될 천안시청 정현수 선수가 나섭니다. 9.83개의 평균 초구에 처리가 되는 핀의 개수 상당히 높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스페어 확률이 100%예요.
아, 그렇죠.
엄청난 스페어 확률 보이고 있는데요. 본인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고 있었다는 거거든요.
네.
정말 훌륭한 게임 내용 가지고 있고요. 자, 이러한 부분들이 이번 투구에서 보탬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정현수
자, 뿌려냈어요.
정현수 갑니다. 정현수! 정현수 스트라이크.
좋습니다. 좋아요. 일단은 스트라이크 계속해서 기회가 될 때 만들어내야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연결이 되든 안 되든 일단 필요합니다.
아, 그렇죠.
팀의 분위기를 가지고 오기 위해서라도 최대한 많은 스트라이크 만들어내야겠어요.
자, 정현수 선수가 중간에서 정말 팀의 분위기를 잘 끌어올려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스트라이크로서 간격을 조금 더 좁혀봤었던 정현수 선수. 자, 그리고 이어서 이 좁혀진 간격을 다시금 벌려내기 위해서 광주시청의 김현상 선수가 나섭니다. 본선에서 이제 박동혁 선수와 함께 2인조전에 나서서 퍼펙트를 맛보기도 했었던 김현상.
자, 일단은 앞서 나가고 있는 광주시청인데요.
네. 김현상. 김현상! 오, 스트라이크입니다.
<laughs> 자, 지금 어프로치가 조금 걸렸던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자, 슬라이딩이 조금 원만하지 않았지만 그대로 밀려서 던져진 공이 스트라이크를 또 연결했습니다.
자, 뒤에서 지금 김영선 감독도 지금 <laughs> 그렇습니다.
그렇죠. 한숨 돌렸을 거예요. 중요한 순간에서.
여기서 흔들렸어요.
그렇죠. 하지만 끝까지 쳐다보고 있었던 것이 또 염원이 닿았을까요? 스트라이크로 연결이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안도하는 마음으로 자리로 돌아왔던 김현상 선수 바로 지금 볼링화의 바닥을 정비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조치를 바로바로 취해줘야겠고요.
네.
자, 차인호 선수는 더블의 기회를 엿보겠습니다.
차인호 이번 기회를 살릴 수 있을까요? 이번 기회를 살려내는 차인호입니다.
좋아요. 자, 눈 깜짝할 새에 따라붙을 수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자, 일단 핀차를 조금씩 지금 줄여 나가고 있거든요.
그렇죠. 예. 지금 천안시청 입장에서는 이번 경기 첫 더블이었고요. 이렇게 스트라이크 행진의 시작을 알려봤던 차인호의 스트라이크였습니다.
자, 일단은 광주시청이 조금 앞서 나가고 있었기 때문에 현재 쳤던 스트라이크를 한 번 더 터키를 연결해줌으로써 조금씩 더 격차를 줄여야겠어요.
네. 그렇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중요한 것은 김희진 선수가 얼마나 긴장감을 푸느냐, 이게 중요한 관건이 될 것 같거든요.
그렇죠. 앞서 자신에게 맡겨졌던 두 번의 프레임에서 사실은 조금 아쉬웠습니다.
그렇죠. 지금 팀 선수를 믿어야 됩니다.
예.
본인이 되지 않더라도 해줄 수 있는 동료들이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조금 더 과감하게 스윙해야겠어요.
네. 그래서 지금 천재우 선수와 정원호 선수가 역시나 또 긴장된 모습으로 김희진 선수의 결과를 기다려보고 있습니다. 갑니다. 김희진.
자, 일단 던져졌고요.
자, 김희진 왼쪽 두 핀 4번 7번.
아, 저 메신저가 다른 메신저가 와가지고 핀을 오히려 방해를 시켰어요.
그렇습니다.
자, 핀 액션을 충분히 노려볼 수 있었는데 일단 4번, 7번이 그대로 서 있게 됐습니다.
그러네요. 자, 이렇게 되면은 지금 김희진 선수에게 이 3인조전 주어졌던 세 번의 기회에서 스트라이크 나오지는 못했습니다. 이제 7프레임에서는 이제 10프레임에 나설 선수를 양팀 감독이 이제 골라야 되는데요.
그렇죠.
예, 이 상태에서 스페어.
일단은 스페어 해줬고요.
아쉬운 표정이 지워지지 않고 있는 김희진 선수. 자, 그리고 이제 리드오프 이정수 선수가 다시 나섭니다. 앞서 1프레임에서 지금 오른쪽 레인에서 가볍게 스트라이크를 기록해주게 돼 있었던 이정수 선수.
일단 클린 게임을 이어나가고 있거든요.
그렇죠.
큰 실수 없이 계속해서 점수를 만들고 근소하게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더블 기록하면서 조금 더 격차를 벌려주면 좋겠어요.
네. 갑니다. 가는데요. 스트라이크 이정수!
좋습니다. 굉장한 팀워크를 발휘하고 있어요.
광주시청의 오늘 경기 두 번째 더블이 만들어졌습니다.
지금 광주시청은 팀 동료들이 스트라이크를 쳐줄 때마다 계속해서 점수를 만들어주고 있는 스트라이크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네.
정말 알뜰하다라고 표현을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김영선 감독을 비롯해서 팀 동료들이 아낌없는 박수와 응원을 보내주면서 이정수 선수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냈습니다. 자, 정현수 앞서 두 번의 기회 모두 스트라이크 완성을 했고요.
일단 본인의 역할을 묵묵히 해주고 있거든요.
네.
정현수 선수가. 하지만 한 번 더 그러한 실력을 발휘할 때가 왔습니다.
갑니다. 정현수. 정현수 이번에도 스트라이크.
그렇죠. 좋습니다. 일단 컨디션 굉장히 좋고요.
네.
상대방 팀이 계속해서 도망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망설이면 안 돼요. 과감한 샷 그리고 스트라이크 필요합니다.
그렇죠. 자신의 역할을 100% 수행하고 자리로 돌아온 정현수 선수. 지금의 컨디션이라고 하면은 10프레임에 나설 가장 유력한 후보 중에 한 명입니다.
그렇죠.
자, 이제 못지않은 컨디션 보여주고 있는 이재중.
일단 한 번 더 점수를 더 낼 수 있는 기회가 이재중 선수에게 있고요.
네. 이재중. 이재중. 오우, 10pin. 아하.
조금 빨리 공이 빠졌어요.
네.
정말 이러한 정말 조금의 부분인데도 저런 10번 핀이 정말 잘 서고 있거든요. 굉장히 까다로운 레인에서도 좋은 경기를 펼치고 있는 선수들입니다.
그렇습니다.
이번 대회 이제 5일 패턴은 2024 KBA 45A 패턴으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이 패턴에 사실 선수들이 이제 처음 맞이해야 하는 패턴이기 때문에 쉽게 적응은 좀 어려운 부분도 보이기도 했습니다.
그렇죠. 아마도 시합을 펼쳐나가면서 처음 겪는 레인 변화들에 조금 쉽지 않을 거예요.
아, 예.
네, 하지만 그러한 변화들 대처하면서 이 자리까지 왔습니다.
그렇습니다. 10번 핀 이재중, 빠르게 돌아섰던 이재중이었습니다. 자, 오늘 대회를 위해서 또 많은 내빈분께서 찾아주셨는데요. 예, 대한볼링협회 정석회장을 비롯해서 또 인카금융 서비스의 또 회장께서도 자리를 해주셨습니다. 최병채 회장께서. 예.
자, 일단 천안시청 정현수 선수가 스트라이크를 일단 시동을 걸어놨습니다. 자, 지금 단 두 프레임으로 3인조에서 어떤 팀이 이기는지 결정이 나게 되겠고요.
네, 그렇죠. 갑니다.
자, 캡틴 차인호.
자, 차인호도 여기서 하하.
자, 한 번 더 공략을 해봤지만 역시나 10번 핀이 남았습니다. 정말 많이 보이고 있어요, 10번 핀.
사실 지금 천안시청 입장에서는 이번 9프레임이 그 승부의 분수령이 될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요.
그렇죠.
예.
최대한 많은 점수를 만들 수 있는 그런 프레임이었는데요. 자, 아쉬워하는 모습이 보였죠.
네.
자, 일단 천안은 무조건 따라가야 되기 때문에 사실 멈추면 안 됐었거든요.
그렇습니다. 지금 스트라이크 행진을 좀 길게 이어가지 못했던 천안시청. 일단 9프레임까지 마치면서 이제 10프레임, 한 프레임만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차인호 선수가 발을 살짝 쿵 구르면서 이 9프레임의 결과를 아쉬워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었고요. 김현상 선수입니다.
자, 9번째 프레임 맞이하게 되겠는데요.
네.
아직 승부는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자, 9.68개의 초구에 친 이제 평균 핀 처리 개수, 그리고 73%의 스트라이크 성공 확률을 보여줬던 이번 superboling에서의 김현상.
자, 던져줬고요.
자, 김현상. 오!
오!
자, 일단 메신저 빙글 돌면서 한 핀만이 남아 있습니다.
자, 지금 계속해서 선수들 핀 액션이 나오면서 이 메신저빈 끝까지 지켜봐야 되는 그런 상황이 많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자, 이번에는 스트라이크의 확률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스플릿을 처리하지 않아도 되는 그런 메신저가 나와줬고요.
그렇죠.
사실 서 있는 4번 핀도 칠 수 있는지 좀 확인을 했지만 그래도 일단 남아 있습니다.
네. 4번 핀 한 핀이 남아있는 가운데 일단은 김현상 절대 놓쳐서는 안 될 4번 핀이 됩니다.
김연상 강하게 던져줬고 4번 핀의 왼쪽을 건드려냅니다.
자, 그렇죠. 자, 조금 빠르게 지금 공이 던져졌거든요.
네.
자, 말없이 지켜볼 수밖에 없었는데 그래도 깔끔하게 스페어 됐습니다.
<laughs>
중요한 순간이면 빼면 안 됩니다.
그렇습니다.
선수들 최대한 많이 점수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남아있는 핀 다 처리해줘야 돼요.
자, 이정수 선수가 나서는 10프레임인데요. 자, 여기서 스트라이크를 기록한다고 하면은 바로 승점 2점의 주인공이 될 수 있는 광주시청입니다. 이정수.
자, 길게 보내는데요.
자, 이정수 스트라이크!
<laughs> 좋습니다. 지금 좀 길게 보내주긴 했는데 다행히 얇게 공략이 되면서 우려했었던 7번 핀은 남지 않고 바로 스트라이크로 연결이 됐어요.
우승 트로피를 향한 그 첫걸음을 내디딘 광주시청 이정수 선수가 그 마무리를 집니다.
자, 이렇게 되면 승점 2점은 광주시청이 가져가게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리드오프로 나서서 상당히 좋은 컨디션 보여주면서 이제 팀을 이끌어줬던 이정수. 자, 이제 지금 이제 광주시청 3인조전에 나선 선수들의 임무는 이제 2인조전에 나설 선수들에게 정보를 전달해 줘야 되는 정보원 역할을 해야 합니다.
그렇죠. 좋습니다.
이정수 더블까지.
가뿐하게, 그렇죠. 하나의 스트라이크를 추가했어요.
네.
자, 지금 선수들에게 중요한 것은 레인의 파악도 중요하지만 본인의 멘탈을 얼마나 평정심 있게 유지하느냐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천안시청을 상대로 3인조전 승리하면서 일단 먼저 기선제압을 해본 광주시청, 이제 이정수 선수가 3인조전 마지막 마무리를 준비합니다.
자, 클린한 게임 이어갔었는데요.
자, 그리고 예, 마지막에 한 핀이 남으면서 3인조전 마무리 235점으로 끝낸 광주시청이었습니다. 자, 세 선수가 손을 맞잡으면서 승리를 함께 기뻐했고요. 아, 그만큼 지금 슈퍼볼링에만 3년 연속 지금 결승에 진출해 있는 광주시청이기 때문에 예,
그렇죠. 우승에 목말라 있는 광주시청 일단은 승점 2점을 먼저 따냈습니다.
그렇습니다. 정현수 선수에게, 예, 역시나 천안시청은 10프레임 정현수 선수에게 맡겼습니다. 세 번의 기회 모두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냈었던 정현수.
자, 일단 최선을 다해봅니다.
10프레임 스트라이크.
아, 좋습니다.
오늘 이 결승전에 나섰다면 스트라이크로만 계속해서 기록되고 있는 정현수 선수입니다.
그렇죠. 본인의 몫을 또 최선을 다해줬어요.
네. 결승전만 보게 되면은 정현수 선수는 average first throw 10개입니다.
이번 대회에서 천안시청이 또 이 본선에서 사실 막판 뒷심을 발휘하면서 챔피언 결정전 오를 수 있는 순위 2위까지 순간 끌어올리면서 지금 이제 결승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정현수.
자, 끝까지 최선을 다해보고요. 네, 좋습니다.
와, 그렇습니다.
대단합니다. 자, 팀의 승리를 만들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본인이 칠 수 있는 모든 샷을 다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내고 있어요.
지금 정현수 선수의 임무라고 하면은 2인조전에 나설 조용훈, 김선우 이제 막내 라인들에게 뭔가 힘을 북돋아 줄 수 있는 그런 흐름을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일단 천안시청에게는 2인조에서 승점을 가지고 가야 하는 상황이 왔습니다.
예, 그렇죠. 예, 마지막 투구를 남겨놓고 있는 정현수. 자, 정현수 마지막까지 터키로 마무리하는 천안시청의 정현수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 정말 스트라이크 확률이 100%네요.
<laughs> 그렇습니다. 예, 이번 경기에서 100% 스트라이크 확률을 보여줬던 정현수. 하지만 승점의 주인공은 화면에 보이는 광주시청 3명의 주인공 이정수, 이재중, 김현상 선수가 235대 204로 승리를 하면서 우승 트로피를 향한 귀중한 승점 2점을 먼저 확보를 해놨습니다. 자, 이제 남은 2인조전 과연 어떻게 펼쳐질까요? 저희는 잠시 후 2인조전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